자, 나머지 한 종목도 있죠.
아이티센이라는 종목인데요. 그 아이티센 같은 경우는 지금 콤텍시 최근에 뭐 금융권 네트워크 장비와 그리고 솔루션 분야에서 지금 그 독보적인 입지를 다지고 있고, 지금 그 대표적인 IT 기업인 뭐 콤텍 시스템과 한국금융거래소를 지분을 동시에 인수했다는 소식을 보이면서 최근에 상한가를 들어갔었는데요. 그 상한가 들어간 이후에 좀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상한가 들어갔을 때 이 시총이 750억 정도 되는데 그 이날만 터진 거래대금이 500억 원 정도 되면서 앞으로 그동안 그 500억 나온 후로 지금 거래가 지금 많이 안 나오고 있고, 오늘도 지금 그 보합선에서 강보합선에서 지금 유지되고 있는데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앞으로 그 두 기업의 지금 양수로 인해 가지고 사업 다각화도 좀 보여지고 경영상의 좀 시너지 효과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면서 그 동사는 IT 업체에서 외형으로 큰 폭으로 좀 상승할 거로 보이고 매출도 2조 원 정도로 상회할 걸로 좀 보여지면서 앞으로 종목이 최근에 상한가로 크게 상승한 이후에 지금 일시적인 지금 기간 조정으로 보여지고, 앞으로 지금 그 전에 상한가를 도달했던 그 목표가 5,600원까지는 충분히 갈 걸로 보여지고, 그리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4,150원을 제시해드려가지고 좀 넉넉하게 그 손절가를 좀 보고, 목표가 같은 경우는 한 그 목표 수익이 한 15% 정도, 그 17% 정도 좀 보여지는데, 그 지금 기술적인 좀 조정 국면으로 좀 보여지고 앞으로 지금 충분히 그 목표가까지는 달성할 걸로 좀 보여집니다.
네. 네. 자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편입 종목 아이티센입니다. 목표가 5,600원, 손절가 4,150원 제시가 됐고요.